아이들의 태몽에 등장하는 다양한 상징들은 그 아이의 미래에 대해 예측하거나 부모의 기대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일확천금, 이나 큰 부를 얻게 될 운세를 암시하는 태몽들은 그 상징이 무엇인가에 따라 아이가 재물운이 강할 것으로 해석되기도 한다. 태몽을 경험하는 이들은 꿈속의 분위기와 상징적 의미를 통해 아이가 자라면서 얻게 될 재물, 명예, 사회적 위치 등을 예측하려고 한다. 이러한 태몽에서 자주 등장하는 상징적 요소를 통해 그 의미를 살펴보자. 첫 번째로 황금빛 물고기나 잉어는 일확천금과 큰 행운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태몽이다. 물고기는 동양 문화에서 매우 귀한 의미를 지닌다. 특히 잉어가 물살을 거슬러 오르는 모습은 그 자체로도 큰 힘과 인내, 그리고 성취를 상징하며 용이 되는 전설을 통해 입신양명을 상징한다. 물고기가 꿈에 등장할 때 그 물고기의 크기와 색깔, 움직임 등은 태몽 해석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예를 들어 큰 황금색 잉어가 유유히 헤엄치는 꿈을 꾼다면 이는 아이가 커서 높은 사회적 위치에 오르며 큰 부를 얻게 될 가능성을 암시한다. 이러한 물고기는 풍요, 성공, 안정된 생활을 상징하므로 부모는 큰 기대를 품게 된다. 두 번째로는 용이나 봉황과 같은 신비로운 동물이다. 용은 동양 문화에서 재물과 권력의 상징으로 태몽에서 용을 본다면 아이가 커서 부귀영화를 누릴 운명이 될 것이라고 해석된다. 특히 황금빛 용이 하늘을 나는 모습, 혹은 용이 자신에게 다가와 친근하게 대하는 장면이 꿈에 나타난다면 이는 아이의 재물운이 남다를 것이라는 해석을 한다. 봉황 역시 태몽에서 자주 등장하는 상징인데 봉황은 왕권, 권력, 귀족성을 상징하며 화려한 미래와 함께 엄청난 부를 암시한다. 꿈속에서 봉황이 산꼭대기에 내려앉거나 아이의 몸을 감싸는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미래의 재물과 명예를 함께 얻게 될 운명을 예고한다고 믿어진다. 세 번째로는 커다란 산이나 폭포가 등장하는 경우이다. 산은 그 자체로 안정과 힘, 견고함을 의미하며 아이가 커서 재산과 명예를 쌓아 올릴 것을 암시한다. 태몽에서 높은 산에 올라가는 장면이 나타나면 이는 아이가 커서 크게 성공하고 재물을 축적할 것임을 나타낸다. 특히 금빛으로 빛나는 산이라면 이는 큰 행운과 함께 엄청난 재산을 예고하는 것으로 여겨진다. 마찬가지로 폭포는 끊임없이 흐르는 재물을 상징한다. 물이 쏟아져 내리는 폭포가 강력하고 거세게 보일수록 아이가 미래의 경제적 풍요를 누릴 것임을 시사한다. 네 번째로는 보석이나 금은 보화가 등장하는 경우다. 태몽에서 다이아몬드, 금 덩어리, 진주와 같은 보석이 나타난다면 이는 아이가 장래에 큰 재산을 모으게 될 것을 암시한다.
특히 금이나 은이 빛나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이거나 금덩어리를 직접 만지는 장면이 나타난다면 이는 엄청난 재물을 소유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해석을 낳는다. 보석은 영속적인 가치와 변치 않는 부를 상징하며 이런 보석들이 꿈속에 등장할 때 부모는 그 아이가 장래에 부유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게 된다. 다섯 번째로는 큰 바다나 강이 등장하는 꿈이다. 바다나 강은 무한한 가능성, 넓은 마음, 풍요를 상징하는데 이러한 대자연의 이미지는 그 자체로도 강력한 에너지를 나타낸다. 특히 태몽에서 푸르고 넓은 바다가 등장하고 그 바다가 잔잔하게 펼쳐진다면 이는 아이의 미래가 평온하고 경제적으로 안정될 것을 암시한다. 반대로 파도가 거세고 물이 넘칠 때는 장면이라면 이는 재물운이 격렬하게 다가오거나 사업적인 성공을 통해 큰 부를 얻게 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이처럼 물의 존재는 재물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아이의 장래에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할 것임을 예견하는 경우가 많다. 또 다른 상징으로는 다양한 자연물들이 있다. 예를 들어 푸른 잎이 무성한 나무나 꽃이 만개한 모습은 아이의 재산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예시한다. 푸르고 건강한 나무가 크게 자라나는 꿈이라면 이는 아이가 큰 성공과 함께 안정된 삶을 영위하게 될 것을 의미한다. 특히 태몽에서 꽃이 환하게 피어나는 모습은 아름다운 삶, 재물, 명예를 동시에 얻게 될 운명이라는 해석을 낳는다. 꿈속에서 꽃을 직접 만지거나 향기를 맡는 장면이 나타난다면 이는 그 아이가 장래에 화려한 인생을 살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해석으로 이어진다. 또한 동물의 등장 역시 태몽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예를 들어 큰 황소가 꿈에 나타난다면 이는 아이가 장래에 강한 의지와 재물운을 지니게 될 것이라는 예측을 낳는다. 황소는 그 자체로도 부의 상징이며 힘과 인내를 상징하는 동물이다. 특히 황소가 금빛으로 빛나거나 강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달리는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아이가 미래의 사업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고 재산을 쌓게 될 것이라는 해석으로 연결된다. 마지막으로는 자연의 기운을 상징하는 바람이나 비가 등장하는 경우다. 예를 들어 태몽에서 폭우가 쏟아지거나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장면이 나타나면 이는 아이가 장래에 재물이 쏟아지듯 들어오게 될 운명을 암시한다. 폭우는 재물과 번영을 의미하며 바람은 신속한 변화를 통해 빠른 성공을 이룰 것을 상징한다. 태몽에서 이러한 자연현상이 등장하면 이는 아이의 재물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할 것임을 시사한다. 종합적으로 보면 태몽에 등장하는 다양한 상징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아이의 재물운을 암시한다. 태몽을 꾼 사람들은 꿈속에 등장한 상징과 그 의미를 통해 아이가 장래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될지 예측하고 기대를 품게 된다. 물론 태몽이 반드시 현실로 이어지지는 않지만 이러한 꿈들은 부모에게 특별한 기대감을 불어넣어주며 아이의 장래를 밝게 바라보게 하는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